지금 원평님하고 굴삭기 선배님하고 식사로 갑니다. 장어구이집으로. 내가 식사 대접 해드려야지. 아이, 저 맨홀 저쪽에 또 좀 비 오고 나서 걱정이 많이 됐는데 저 굴삭기가 딱 하수구 딱 크게 하나 묻어놓고 파내고 나니까 물 진짜 시원하게 빨려나갈 게 보이네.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네. 왼쪽은 우리 큰집, 저기는 나의 집, 여기가 평택호. 근데 여기가 우리 큰 집은 다행히도 안 쫓겨나고 여기가 다 개발이 돼서 여기 바로 앞에는 우리 둘째 큰 집. 저거는 나의 시골집. 저 창고 내가 직접 지은 거야. 야, 저거 보수, 저, 저 창고를 따로 돈 주고 사, 하려면 저 이, 삼천만 원 넘게 줘야 될 텐데, 씨, 딸랑 보상 천만 원만 해주더라. 저 창고. 아유. 그 문제는 농, 창고를 지으려고 그러니까 나의 논에다가 안 된대. 기가 막힌 거야. 내 농기계 그럼 다 비 맞춰야 되지 않냐? 안 된대. 아버지 이름으로 농지부 대장 농, 그 경영체 있어도 안 된대. 나라에다가 판 내역이 없다고 쌀을. 그럼 내가 지금부터 기록을 만들지 뭐. 여기가 나의 어렸을 때 시절의 모든 기억이 다 파묻히는 거죠. 여기가 다 개발돼서. 아이. 그래서 저쪽에다 급하게 농막을 하는 이유는 그래도 거기에서 살아야지. 나 이 강가에서 전동포일 타고 카이트 타면서 안전하게 여생어. 그것도 여기 선배님, 또 오리배 선배님이 작년에는 인허가가 안 났는데 다시 이번에 사월달부터 지금 한 달째 여시고 계시는 거야. 이제 내 보트배 갖고 올 필요가 없지. 차라리 여기서 이만 원 내고 내가 팔 아플 때까지 타는 게 낫지. 그거를 위험하게 안 돼. 구조할 때만 하게 쬐깐한 보트배 또 하나 주워왔어. 이제 안전하게 탈 때 한 사람은 구조하고 한 사람은 타고 삼 명 일 개조로. 귀농을 하니까 허리가 조금씩 좋아지는 게 느껴지네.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니까 새벽 세네 시까지 꼼지락꼼지락 뭔가를 해.
형님 차 빵꾸 나면 내가 그냥 사정없이 달려가서 떼어드리고 있지. 나의 농지부대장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모 신고 나면 경영체 등록하러 어, 농약 샀던 영수증하고 그거 들고 가면 경영체 등록도 됩니다. 경영체 등록은 따로 삼백만 원을 들고 가야 됩니다. 그 저 신청한 거는 다 직불금 빼버렸어. 나는 그리고 사업자 그 매출액이 있어서 안 됩니다. 직불금 못 타먹습니다. 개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. 자기 아버지 걸로 땅 조금 얻어가지고 직불금 타먹는 사람, 실제로 안 짓는 사람 나중에 오, 육 년치 토해내야 되고 팔 년 동안 직불금 못 타먹게 정지 걸어버린답니다. 그거는 참조하세요. 난 까놓고 그랬지. 나는 그거 직불금 취소해버렸고 아버지 상에서. 그랬더니 바로 하루 만에 실사해서 담당자 일 년 반 만에 오늘 어저께 처음 만났어. 장어집이 어디에 있나? 아, 저기. 알았어. 어, 풍청장어가 친구네 형님이 하시는 건데. 자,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. 그런가 본데 풍청장어로 갈라나 본데. 어이, 잘 됐네 그럼.